제 41회 LA 한인축제가 어제 막을 내렸습니다. 축제 기간 40만여 명이 축제장을 찾아서 한인사회가 함께 어우러지는 자리가 됐습니다. 축제장을 찾은 한인들을 김경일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지난 목요일 LA 한인타운 서울국제공원에서 막을 올린 제41회 LA 한인축제가 어제 성료했습니다. 치안을 담당한 올림픽 경찰서는 약 40만 명이 축제장을 찾은 것으로 파악했습니다. 축제장은 오랜만에 만나 반가워하는 사람들부터 자녀에게 한국의 장터를 보여주기 위해 온 사람 등 한인과 타인종들로 인산인해를 이뤘습니다.
한국 장터가 뭔지는 조금이라도 구경시켜 줄 수 있는 기회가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
It's nice. It's good. I'm surprised that so many people.
메인 무대에선 남녀노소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공연 무대가 이어져 관람객들은 객석을 가득 메웠고 토요타, 현대, 기아 등 자동차 회사부터 화장품, 은행 등 각 부스에서 다양한 경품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장터에는 한국 농산물과 다양한 먹거리를 홍보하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울려 퍼져 고객들의 발걸음을 멈춰 세우고 각 매장에선 판매에 열을 올렸습니다.
기대한 것보다는 조금 더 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내년도 기대 많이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나 전반적으로 매출이 감소했다는 업체가 많았고 한국 지방자치단체 중 LA 지역 업체와 MOU를 맺은 곳은 세일을 하지 않고 재고 물량을 소화할 수 있지만 그렇지 않거나 장터 경험이 부족한 업체는 재고 물량을 줄이기 위해 마지막 날 50% 가까이 특가 세일을 이어갔습니다.
조개젓 같은 거는 두 개 사시면은 하나에 20불씩 받던 거를 두 개 사시면 25불에 드려요. 올해는 너무 경기들이 안 좋아. 뭐 어떻게 한국을 갈런지 모르겠어요.
그때는 한 3만 불 했죠. 1만 불도 안 돼요. 어제 그런데다가 헬스가 와서 이틀을 장사 못 하겠잖아요. 목요일하고 금요일. 그러는 바람에 그냥 매출이 뚝 떨어진 거예요. 내년에도 그런 식으로 헬스들이 괴롭히면 안 들어와요.
개선될 부분도 있지만 축제장을 찾은 관람객들은 전반적으로 만족감을 보였고 다양한 먹거리와 볼거리를 즐기며 내년 LA 한인 축제를 기대했습니다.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